소원을 말해봐. 도전 피싱스타에 지원한 수많은 도전자 중 1차 면접을 통과한 도전자들의 2차 현장 테스트가 있는 날. 과연 1차 면접에서 높은 점수를 받은 12명의 도전자는 누구일까요?
아, 좀 늦었습니다. 차가 갑자기 앞에서 <laughs> 막히는 바람에
좀 긴장돼갖고 잠을 설쳤더니 지금 정신이 하나도 없고요.
설잠 잤는데 일어나니까 3시, 또 자다가 또 일어나니까 4시.
네, 자신 있습니다.
어떤 각오로?
무조건 1등이죠.
제가 다른 지원자들보다 일단 경력이 되게 많이 떨어져요.
될 줄 몰랐었는데 예, 정말 될 줄은 몰랐어요. 정말.
오늘 좀 즐기고 싶은 마음으로 잘 즐기려고 노력 중이에요. 지금.
이제 제가 하고 싶은 일을 할 때가 왔다라는 생각이 아침부터.
미션 내용을 전혀 모르고 있기 때문에 오늘 걱정도 좀 되는데
그 자체만으로 되게 설레고 기대가 많이 되는 것 같은데
즐기는 사람은 이길 수 없으니 저는 즐기겠습니다. 오늘.
멀리 가는 것 같은 날씨가 궂어서 좀 걱정이네요. 좀.
시작 전인데
열심히 하겠습니다.
파이팅!
맞아!
멋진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먼저 치열한 경쟁률을 뚫고 12인에 합격하신 걸 축하드립니다. 그 전에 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팀은 4인 1조 3팀이고요. 팀별로 현장 테스트를 받게 됩니다. 그럼 여기 있는 종이를 하나씩 뽑아주세요.
A조 멋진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화이팅! A조 화이팅! B조예요. 잘할 거예요. 네, 화이팅! 할 거예요.
C조입니다.
둘, 셋, 화이팅!
마지막 C조까지 버스에 탑승하고 2차 현장 테스트 장소로 출발합니다.
방송 진행이나 이런 거 볼 텐데 그것도 기준이 있을 거잖아요.
아마추어잖아요. 다 아마추어니까.
실력보다는 그냥 가능성을 본다는 말씀을 들었었거든요.
서로 이제 서로서로 도와가면서 단합된 모습
보다는 뭐 방송 진행 능력이라든지 뭐
여기서 한 명이라면 그렇지 않을까 좀 그렇게 생각이 되는데.
꿈을 향해 달려가는 이 순간 도전자들 모두 정말 긴장될 것 같은데요. 서로의 마음을 가장 잘 알기에 대화도 잘 통하는 도전자들입니다.
드디어 새로운 피싱스타가 탄생할 현장 테스트 장소에 도착했는데요. 테스트 장소는 강화군 양도면 인산리에 위치한 인산저수지입니다.
자, 이제 내리셔갖고 이동하십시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FTV 염윤아 아나운서입니다. 우선은요, 이 현장 테스트에 앞서서 이 테스트를 심사하실 먼저 박원모 위원님입니다.
모두들 좋은 성적 있길 기대하겠습니다.
네, 최성웅 위원님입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다음은 박종균 위원님입니다. 다음은 FTV 정인영 팀장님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첫 번째 테스트는 각 팀당 하나의 루어 낚싯대가 있죠. 팀원 모두가 조과를 얻어내야 됩니다. 네. 또 제한 시간은 1시간입니다. 네, 그렇다면 저희 출발 구호와 함께 루어를 향해 달려가시면 됩니다. 도전!
피싱스타 원피스!
출발!
미는 거 있어요?
이상한 거. 디크랭크 뽑았습니다. 디크랭크. 제가 이거 고른 이유는 이 바늘에 밑에 콩돌이 달려 있어가지고
초봄에 아무래도 예민한 시기이기도 하니까.
저는 봄에는 역시 러버지그입니다. 러버지그.
원피스 비조 화이팅!
이게 더 많이 무거워요. 근데 이거 지금 많이 아쉬운데.
<laughs> 많이 아쉽네요.
네, 많이 아쉬운데.
약간 작은 거
저희는 비주얼을 맡고 있는 이런 C조입니다. 화이팅!
고고싱! 교수님 가시죠.
교수님 출발!
이쪽 배 밑이 좋을 것 같아요. 어차피 못 내려가요 밑으로.
그래 많이 가면 저쪽에서
지금 저쪽 라인에서부터 저기 좌대 시작하는 데부터 이쪽까지 잔돌이 이렇게 쭉 있거든.
바닥이 좀 괜찮긴 괜찮아요.
돌 졸바닥이야. 안쪽에서 그러고 여기서 조금 더 험프처럼 파고 들어가는 부분이 있어.
글로 한번 공략해 볼게요. 한 이 정도 거리면 되죠.
주변에서 지금 바닥에 돌밭이 좀 있다고 검색 결과가 이렇게 나와가지고 일단은 그쪽에서 하고, 또 저희가 스피닝에 좀 무거운 채비를 쓰다 보니까 장타를 <laughs> 날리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낚싯대가 한 대이기 때문에 시간 분배부터 포인트, 채비 선정까지 보통 까다로운 미션이 아닙니다.
저희가 이제 달리기를 해서 채비를 선택했는데 뭐 믿는 수밖에 없죠. 팀원을 믿는 수밖에 없고.
그러면 배 바깥쪽으로 한번.
이분이 5년 했다고 <laughs> 하시는데 이분을 일단 믿고 가야죠.
아까 다 보였는데
여기가 캐스팅하고 우리가 좀 수출 거의 확률도 있어.
송어를 일단 여기 송어 입질이 한번 왔다는 거.
송어가 있구나 여기.
형 어디 갔노? 형 바톤 터치하고 저 사장님 한번 찾아보고 포인트 한번 물어볼게요. 사장님 어디 계신지부터 한번.
아, 고맙습니다. 네. 여기 매장 사장님이 말씀하시는데 배스 조과가 좋지가 않다네.
네.
거의 안 오시는.
보통 그냥 포인트가 어디가 좀 괜찮다고 하시던가요?
아니, 사장님은 그렇게까지는 자세히는 모르고 그냥 조과만 여쭤봤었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분주해지는 도전자들. 그 속에서 다양한 상황들이 속출합니다.
아, 어떡해.
아, 아쉽지만 채비 하나.
누구 잘못이야?
아, 죄송합니다.
아니야, 누구 잘못도 아니야 이거는. 절대. 무슨 채비?
진짜 어렵다.
이거야? 근데 이게 저 최고수님은 잘하시는 것 같으면서도 뭔가 허당끼도 있으신 것 같고, 일단 뭐 다 착하고 괜찮은 것 같아요 팀원. 근데 뭐 친구 만나러 친구 사귀려고 온 건 아니잖아요. 고기를 낚아야죠.
자, 종료 15분 전. 자, 종료 15분 전입니다.
가시죠. 큰일 났어, 큰일 났어. 움직여야 돼. 아, 여기 있잖아요. 어떻게 보면 제가 자랑일 수도 있는데 이런 경우에서는 뭐 아무도 못 잡으실 게 맞습니다. 이렇게 주어진 상태에서는 어렵습니다. 예.
올챙이라도 잡으려고 그랬는데 올챙이도 없네요. 아, 그냥 괜찮아요. 다 못 잡았겠죠?
종료 5분 전. 종료 5분 전입니다. 아직까지 그 어떤 조도 조과를 올리지 못한 가운데 미션 종료 시간이 임박했는데요. 몸과 마음이 더욱 바빠집니다.
어디 걸린 거예요?
네, 추운데 수고하셨습니다. 네, 팀별로 고기는 좀 낚으셨나요? 아니요. 네, 이 봄철 날씨가 참 변덕스럽죠. 처음 테스트를 시작할 때는 참 따뜻했는데요. 지금 강한 바람 때문에 아무래도 오늘 좀 낚시하기 힘드셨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요, 이 고기를 못 낚으셔도 실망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번 테스트는 사회성과 또 협동성을 중심으로 보는 테스트였기 때문에 너무 두 번째 테스트는 민물 루어 낚시와 바다 낚시 기본기 테스트입니다. 네, 모두 낚시에 경험이 없다는 전제하에서 테스트가 시작됩니다. 또 민물, 루어, 바다 세 분야를 팀별로 돌아가면서 테스트를 하게 될 텐데요. 이번 테스트를 통해서 최종 3명이 남게 됩니다. 여러분들 최선을 다해 주시길 바랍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바다 낚시를 테스트하는 자리입니다. 물론 뭐 여러분들이 바다 낚시를 어느 정도 상식을 가지고 계시는지, 또 제가 여러분께 이렇게 좀 가르침을 드리면은 얼마나 빨리 따라갈 수 있는지, 그 바늘 매는 법, 그리고 이 매듭을 못 하시는 분들은 그 낚시꾼이라고 얘기할 수가 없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요거는 제가 따로 설명 안 드리고 여러분들이 하시는 걸 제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 정태경 씨에 비해서 채비를 완성하는데도 시간이 한 반밖에 걸리질 않았어요. 단지 하나 이제 좀 부족한 것은 목줄을 조금 짧게 맸다는 거.
제가 그 구멍 없는 바늘에 줄을 묶을 줄 모르는데 그거를 알지 못하고 왔다는 게 저의 가장 큰 실수여갖고.
시작! 채비를 하는 중간에 그 초리대를 불어먹는다는 거는 이거는 그 실격의 요인입니다, 사실.
이 낚시인들이 낚시를 하면서 놓칠 수 있는 부분들이 많았어요. 보면 뭐 바늘 묶는 매듭 기라든지 그런 부분들을 다시 초심으로 돌아가서 낚시를 한 것 같아가지고.
또 캐스팅 같은 경우에도 목표물에 가장 근접하게 붙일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가지고 있는. 예, 예.
자, 안녕하세요. 저기 오전과는 달리 저기 오후는 개개인의 이제 그 낚시하고 그 다음에 하나의 미션은 뭐냐면 지금 현재 상황에서 제가 원하는 답을 채비를 해주는 친구가 가장 높은 점수를 받을 겁니다. 저기 스피닝 릴에 캐스팅하는 방법을 이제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로드는 좋고 나쁘고는 그거는 낚시하는 사람이 핑계예요. 그 로드를 최대한 자기가 적극 활용할 줄 아는 사람이 낚시꾼입니다. 그리고 낚시인이고. 알겠습니까? 보셨죠? 연습은 다 몇 번 기회를 줄 거예요, 제가. 1인당, 한 분당. <laughs> 5번이요? 그럼 되겠어요? 똑같아야 되니까. 자, 5번씩 기회 드립니다. 던지실 때는 최대한 편안한 자세 해서 던지시는 게 가장 좋아요. 몸이 틀어졌어요, 지금. 틀어져가지고 좀 더 안쪽으로 하면은 더 편안하게 던질 수가 있어요. 던지긴 제대로 던졌는데 빨리 놨어요. 빨리 놓고 서밍도 지금 안 하고, 그 다음에 몸이 지금 일찍 이렇게 돼 있잖아요. 지금 이지호 씨는 지금 습관이 뭐냐면 낚싯대를 위에서 채요. 챈다고요. 그러니까 무슨 뜻인지 아시죠? 오히려 더 나갈, 뭐 고기 왔어. <laughs>
자. <laughs> 와. 오. 제가 볼 때는 와, 송어. 와. <laughs> 자, 살짝 들어주세요. 아니, 여기 낚싯대를 봐봐요. 잠깐만. 잡았을 때 낚싯대 허리를 잡으시고 탄력으로서 쑥 이렇게 올려주세요. 그리고 고기를 쉽게 들어 올릴 수가 있어요. 뭔가 포스가 있는데. <laughs>
아, 나도 잡고 싶은데 민물 루어를 한 번도 안 해봐갖고 힘들더라고요.
제가 어복이 좀 있어요, 근데. 같아요. 사실 제 프로님이시지만 제가 제 자세로 해서 낚았잖아요. 그러니까 뭐 사실 이거 이렇게 떨어져가지고 이게 아 떨어지는구나 이러고 있었는데 저거 낚아서 또 아 붙겠구나 이 생각도 합니다.
저 윤영웅 씨. 저 목표물은 네 번째 기둥입니다. 지금 윤영웅 씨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적극적인 반면에 오히려 또 이렇게 받아들이는 자세가 좀 떨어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조성만 씨는 그러니까 그런 받아들이는 게 굉장히 장점인 것 같아요. 그리고 세 번째, 제가 이제 지시하는 거에나 이런 부분에서 굉장히 빨리 받아들이고, 안광식 씨는 호기심과 관찰력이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시즈입니다. 키워주십시오. 안 해본 분 있어요? 한 번도 안 해봤다, 민물낚시를. 없는 거죠? 예. 자, 지금 보면은 민물낚시 중에서도 전층낚시, 좌대에 앉아서 하는 전층 낚시를 준비를 했는데, 자, 제가 지금 오늘 할 테스트는, 자, 전층 낚시를 할 때 찌맞춤을 해야 되겠죠. 그리고 찌맞춤을 하고 난 다음에 바닥 수심 깊이를 알아야 돼요. 수심 측정. 거기까지 제가 오늘 테스트를 할 겁니다. 전층 낚시 해봤어요?
아니, 전층 낚시는 안 해봤고요.
네.
바닥 낚시만 해봤었는데. 캐스팅은 그래도 나름대로 잘했다고 생각을 하는데 찌 목 맞춤이라든가 수심 맞추는 거를 바닥에 너무 익숙해져 있어갖고 좀 헤맸던 것 같아요.
찌맞춤 하는데 계속 수심만 지금 올리고 있고, 근데 뽕돌은 전혀 손대지 않고 찌만 지금 계속 오르락내리락 하고 있어. 그건 수심을 찍는 거지 찌맞춤 하는 게 아니죠. 자, 됐어요. 이종찬 씨 잘 봤습니다.
이리 앉으시고, 자, 지금부터 낚싯대를 가지고 자, 찌맞춤을 하고 그 다음에 수심 측정을 한번 해보세요. 잠깐. 자, 이건 뽕돌이 아니고 편납이에요. 편납. 편납은 납작하게 돼 있어서 이렇게 펴가지고 조금씩 조금씩 잘라내는 거예요.
아, 확실히 글로 배운 거는 <laughs> 한계가 있는 것 같습니다. 낚시는 그냥 뭐니 뭐니 해도 딱 진짜 경험자와 함께 딱 출조를 해서 옆에서 딱 직접 낚시를 하면서 배우는 게.
뭐 전혀 전층이나 민물 낚시를 해본 그런 친구가 아니고 처음부터 다시 많이 가르쳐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렇게 투척이 잘 안 될 때는 앉아서 굳이 할 필요 없어요. 투척은 일어서서 해도 상관이 없어.
민물낚시 해보긴 했었는데 중층은 처음이고 민물낚시도 많이 해보지는 않았었거든요.
올림 낚시. 일단 민물 낚시든 바다 낚시든 우리가 캐스팅은 다 하잖아요. 자, 캐스팅을 제가 볼 테니까 캐스팅을 좀 해보세요. 자, 멀리 풀 캐스팅, 풀 스윙을 한번 해보세요. 풀로.
친구들이 필드를 한번 같이 나갔었거든요. 근데 중층 낚시였다. 망했다.
일단 테스트를 다 완료하지 못하고 바로 마지막 테스트 캐스팅으로 넘어간 부분이 좀 많이 아쉽습니다. 더 할 수 있었던 것 같은데.
루어 낚시에는 다들 관심이 많아서 민물 낚시에도 조금 관심이 있지 않을까, 또 좋은 실력을 가진 사람들이 오지 않을까 생각을 했었는데, 오늘 지금 C조 테스트한 결과로는 아주 형편없네요. 아쉽습니다.
그렇게 A, B, C조의 기본기 테스트가 각각 진행됐는데요. 세 명의 최종 후보 선정이 그리 쉬울 것 같지 않습니다.
일단은 그 12명에 대해서 점수 평가 합계 점수를 좀 내셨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다들 잘해가지고 참 고민이 많습니다. 이게.
루어 쪽은 잘했죠.
아, 예.
아, 민물 쪽은 전혀 아니었습니다.
근데 루어를 기본적으로 좀 알고 온 것 같아요, 보니까.
몇몇 빼고는 대부분 다 루어를 하신 분들이에요.
일단 첫인상으로 봤을 때 저 비주얼적으로 좀 눈에 띄던 친구들이 어떤 친구들인가요?
제가 오늘 볼 때는 이성 씨가 1차전에 좀 긴장을 해가지고 올해 사실 이번 저기 2차전에 좀 기대를 좀 했었는데,
긴장은 오늘 긴장을 더 하더라고요.
근데 의욕은 굉장히 있는 것 같아요. 의욕은.
조성만 씨 친구는 저한테는 지금 한 4위, 5위 정도 되는 친구예요. 내 점수를 보면은.
자기 혼자 이렇게 하려는 습관이 있더라고요.
진행 능력이라든가 그런 거에 점수를 준다 그러면은 저한테는 최고점이 나올 겁니다, 아마.
어떤 분이 좀 기억에 남았던가요?
제 분야에서만큼은 우의식이라는
또 송어가 한 마리 나왔어요. 또
하재민 씨 같은 경우는
공통적으로 지금 나오는 것 같아요.
과연 마지막 테스트를 치르게 될 세 명의 주인공은 누가 될까요?
네, 마지막 테스트를 치르게 될 3명의 후보는 오늘 최종 테스트를 치르게 될 후보는 바로